10월 28일 K리그, K2리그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경남FC 대 안산그리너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경남은 패하면 순위를 내줘야 했던 청주 원정에서 차선의 결과를 얻었다. 선제골 허용 이후 끌려가던 경기였는데 모재현이 인저리 타임에 극적인 페널티킥 동점골을 터뜨리며 패하지 않았다. 그로 인해 5위를 유지하며 승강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을 높여갔다. 단 청주와 전남 등 추격자들로가 승점 3점 안쪽 차이기에 남은 경기에서 최대한 승점을 얻어야 한다. 최하위권 팀 상대로 홈에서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이어서 안산은 지난 라운드 홈 경기에서 김천에 7골을 내주며 대패했고 천안에 밀리며 최하위로 추락했다. 노경호와 최한솔 등 중앙 미드필더진의 골이 나왔지만 수비 라인이 완벽하게 무너졌다. 최하위 탈출이라는 남은 시즌 목표가 있긴 하지만 떨어진 집중력을 끌어올리기는 쉽지 않을 수 있다. 안산이 김천 상대로 3골을 뽑아내긴 했지만 7골을 실점하는 등 시즌 내내 지적된 수비 불안을 해결하지 못했다. 또 그다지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에서 나서는 원정이기도 하다. 카스트로가 중원에서 주도권을 잡을 것이고 글레이손과 원기종이 해결할 수 있는 경남이 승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본다. 이에 경남FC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전북현대 대 포항스틸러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북은 지난 라운드에서 대구를 잡고 3위 광주와 승점 5점 차이를 유지하며 4위를 달리고 있다. 최근 10년간 최악의 시즌을 보내고 있지만 상위 스플릿에 살아남았고 연승에 성공하며 반등했다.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따낸 선수들이 돌아와 선수단 스쿼드가 안정을 찾았고 루이스와 아마노, 송민규 등 이선 지원도 탄탄하다. 이어서 포항은 주중 아챔 원정에서 강팀인 디펜딩 챔프 우라와를 제압했다. 중앙 미드필더 오베르단과 풀백 완델손 등 핵심 외인 자원들이 부상으로 빠졌음에도 결과를 냈다. 정재희가 선제골을 넣었고 안정적인 수비 라인으로 상대 공세를 막아냈다. 그러나 리그에서는 주춤하고 있다. 지난 라운드 인천전 무승부를 비롯해 4경기 연속 승리가 없는 현재다. 터프한 이미지의 볼란치인 김종우와 더불어 한찬희와 김준호 등이 중원에 나서는 포항 상대로 전북은 백승호와 보아텡, 맹성웅 등이 경기 주도권을 홈에서 가져올 수 있을 것이다. 구스타보의 제공권 장악도 살아났고 안현범과 한교원의 측면 지원이 있을 전북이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이에 전북현대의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충남아산 대 천안시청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충남아산은 승격에 대한 기회가 사라졌다. 직전 경기인 부산전에서 승리했다면 희박한 확률로 5위를 노릴 수 있었는데 그 경기를 내줬다. 때문에 남은 시즌은 시즌 마무리를 잘하는 유종의 미를 거둬야 한다. 부진한 두아르테와 하파엘 등 외인의 의존도를 줄이고 강민규와 송승민이 공격을 이끌 것이고 부산전에 골을 넣은 박대훈이 기회를 받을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천안은 성남전을 승리하며 최하위를 탈출했다. 파울리뉴가 멀티골을 터뜨렸고 모따가 모처럼 풀타임을 소화하며 골맛을 봤다. 20라운드 넘게 1승에 그치며 최하위가 유력했는데 시즌 막판 페이스는 좋다. 이광준과 신영민 등 수비력이 좋은 선수들이 중심을 잡은 것이 컸다. 충남아산은 김강국과 박세직 등 안정적인 중원을 보유했기에 어떤 팀을 만나도 쉽게 흐름을 내주지 않는다. 또 활동량도 좋은 팀이다. 그러나 최전방에서 늘 마무리 문제가 있는 점이 걸린다. 신영민과 이민수가 중원에서 상대의 공세를 잘 저지할 수 있는 천안이 상승세를 이어가며 승점 1점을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본다. 이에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광주FC 대 인천유나이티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광주는 이제 3위를 넘어 2위에 도전 중이다. 멀어 보였던 포항과의 승점차가 어느덧 2점차까지 줄어들었는데 기세를 보면 2위 등극도 가능해 보인다. 전북전 패배 이후로는 3연승에 성공했는데 지난 라운드에서는 울산을 잡기도 했다. 시즌 중반까지 보여주던 공격 축구를 선보며 실리를 노리는 후반인데 에런과 이순민, 두현석과 안영규 등이 수비 라인을 확실하게 지키고 있다. 이어서 인천은 지난 라운드에서 포항과 비겼다. 골키퍼와의 경합을 이겨내며 제르소가 선제골을 넣었지만 페널티킥 허용이 아쉬웠다. 그래도 최근 5경기에서 2승 3무를 기록하는 등 무패를 달리며 안정적인 시즌 마무리를 하고 있다. FA컵에서 아직 살아남았기에 우승으로 아챔행을 노릴 수도 있지만 확실하게 가기 위해서는 리그 순위도 중요하다. 광주 원정에서 승리를 노릴 것이다. 인천은 주중 중국 팀과의 아챔 경기가 있었다. 홈이었기에 이동으로 인한 피로도는 없지만 일주일에 3경기를 치러야 하는 등 체력 부담이 큰 건 사실이다. 정호연과 이순민 등 거칠게 상대를 압박할 중앙 미드필더들이 상대 공격의 시발점을 막아낼 것이고 토마스와 허율, 이건희 등이 공격을 이끌 광주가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을 것으로 본다. 이에 광주FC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강원FC 대 제주유나이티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강원은 서울 원정에서 패하며 사실상 다이렉트 잔류가 무산됐다. 남은 4경기를 모두 승리하고 제주의 4연패 15골의 다득점 차이를 극복해야 9위가 가능한데 사실상 가능성은 제로에 가깝다. 때문에 강등을 피하고 승강전으로 가는 그림을 그려야 한다. 지난 라운드에서는 가브리엘의 골이 있었지만 서울에 패했는데 이번 경기는 홈 일정이기에 공격적으로 임해야 한다. 갈레고와 웰링턴, 김대원과 가브리엘이 모두 선발 출전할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제주는 지난 라운드에서 수원을 잡고 지겨웠던 연패에서 벗어났다. 인천과 광주, 대전 등에 연패하며 하위 스플릿으로 추락했는데 분위기 전환을 위한 승리를 따내고 이제 승강전 없는 잔류를 노린다. 10위인 수원FC 상대로 승점을 6점 앞서 있기에 남은 4경기에서 승점 7점 이상을 따내면 상대의 결과를 안 봐도 된다. 두 팀은 이번 시즌 3차례 맞대결에서 모두 접전 양상으로 2경기나 무승부로 경기가 끝났다. 강원이 홈의 이점을 살리며 적극적인 공격 의사를 보이겠지만 원정팀은 최영준과 김건웅 등 점유율 경합을 할 수 있고 수비 라인 보호를 할 수 있는 볼란치진이 있다. 제주가 끈질긴 수비로 원하는 승점 1점을 챙길 것으로 보인다. 이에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FC 안양 대 서울 이랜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안양은 지난 라운드에서 부천과 비기며 승강 플레이오프 진출이 어려워졌다. 안용우의 선제골이 터졌지만 후반 동점골을 허용하고 말았다. 그로 인해 리그 5위와 승점 차이를 좁히지 못하며 승강 플레이오프 진출에서 멀어졌다. 남은 3경기에서 2승을 하지 못하면 자력으로 탈락하기에 전승이 필요하다. 그러나 브루노가 징계 중이기에 공현민과 야고, 라에르시오 등이 해결해야 한다. 이어서 이랜드는 이번 시즌에도 승격에 대한 꿈이 사라졌다. 감독 교체와 기대를 모은 외인 선수들의 영입, 여름 이적 시장에서의 투자 등 충분히 좋은 여건이 마련됐지만 좀처럼 반등하지 못했다. 박정인과 송시우 등 영입생들도 부진했고 헤난의 이탈 공백이 컸다. 호난과 브루노 등도 기대만큼 해주지 못하며 이제는 시즌 마무리를 준비해야 한다. 브루노가 빠지는 점은 아쉽지만 라레르시오와 공현민도 홈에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 또 원정팀은 중원에서 상대를 적절히 제어하지 못하기에 경기 흐름을 내주고 있다. FC 안양이 충분히 경기를 주도하며 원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진다. 이에 FC 안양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